대형 평수들이 다 있다. 지금 운정 3지구에서 지금 가장 다들 약간은 아쉬워하는 게 대형 평형대가 지금 없다는 점에 대해서 지금 굉장히 좀 아쉬워하고 있잖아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운뽀TV입니다. 2020년 11월 19일 국토부 조정대상지역이 추가로 지정이 됐습니다. 경기도 서부권의 마지막 비규제지역 파주 운정신도시, 이제는 파주 운정신도시를 주목할 때라고 이렇게 제목을 지어봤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은 운정신도시 주민분들 뿐만 아니라 유튜브를 통해서 이제는 좀 다양한 지역에서 유튜브 채널 운정부동산 뽀개기를 보시는 분들이 이 거의 유일하게 남은 비규제지역 파주 운정신도시가 얼마나 실거주하기에 좋은 아파트들이 많이 있고 얼마나 많은 철도 노선과 개발 호재들을 가지고 있는지, 그리고 전반적으로 운정신도시를 설명드리는 그런 소개 영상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비규제지역이라는 거는 내 집 마련, 요즘 많은 분들이 내 집 마련에 대한 열망을 가지고 계시잖아요. 그런 내 집 마련에 있어서도 비규제지역이 가지고 있는 장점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이 영상을 보시면 이해를 하실 것 같아요. 자, 한번 제가 운정신도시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는 운정신도시를 주목할 때입니다. 운정 3지구 신규 분양 물량도 무려 4만여 세대, 아파트만 약 39,800여 세대 정도 되죠. 이렇게 아파트 신규 분양 물량들도 있고 여러 가지 좋은 실거주로는 더없이 좋은 아파트들이 많고, 그리고 GTX 역사까지 뚫리게 되면 서울까지의 접근성도 좋아지기 때문에 이제는 운정신도시를 좀 주목하실 때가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네이버 카페 운정부동산 뽀개기 카페로 오시면 이 운정신도시에 대한 정보가 꾸준히 업로드되고 다양한 카페 회원님들이 소통을 하고 있기 때문에 많은 도움이 되실 수 있어요. 그리고 짤막한 이벤트성을 말씀드리면 지금 방문자 게시글 이벤트를 하고 있는데 주로 신규 회원 가입하시는 분들이 다 당첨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기존 회원분들께는 조금 송구스러운 마음이 있는데 양해 부탁드리고 앞으로 다른 이벤트도 할 예정이니까요. 아무튼 신규 회원분들은 많은 이런 이벤트도 있고 많은 정보들이 있으니까 한번 와서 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이번 영상 순서입니다. 자, 첫 번째로 조정대상지역 지정 현황을 한번 살펴보고요. 조정대상지역이 되면 어떻게 되느냐, 파주 운정신도시랑 약간씩 비교해보면서 설명드리고요. 파주 운정신도시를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운정신도시의 주요 철도 노선 호재 정리해보고요. 마을별 소개, 교하, 산내, 한빛, 한울, 해술, 가람, 그리고 운정 3지구, 그리고 운정 3지구의 신규 분양 예정지들 토지이용계획도 한번 보고요. GTX 역세권의 민영주택이라든지 공공분양, 국민주택을 한번 간략하게 한번 소개하면서 마무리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020년 11월 19일 조정대상지역이 추가가 됐습니다. 일단 부산 해운대구, 그리고 수영, 동래, 남, 연제까지 부산이 조정대상지역으로 추가가 됐고요. 대구에서 수성구는 굉장히 유명하죠. 학군도 유명하고 굉장히 부자 동네. 수성구도 조정대상지역으로 포함이 됐습니다.
경기도 서부권에는 김포가 이번에 포함이 됐어요. 김포에 대한 뉴스 기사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었죠. 김포도 호재가 많이 있고 그리고 개발 그리고 많은 관심을 갖다 보다 보니까 아파트 가격, 주택 매매 거래량이라든지 심지어 김포 같은 경우는 이 국토부 설명 내용으로 보면 보통 한 25% 정도의 현지 관내라고 하죠. 그 김포시 주민들 사이에 이런 주택 거래가 한 두 배, 두 배 좀 안 되게 한 40 몇 퍼센트까지, 45%로 제가 기억하는데 타 지역에서 이렇게 주택 매수를 많이 했다. 이렇게 국토부에서 사연을 설명을 하면서 조정대상 지역으로 지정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됨으로써 경기도에서는 거의 몇 개 안 되는 지역만 비규제 지역으로 남았는데요. 파주시는 비규제 지역, 경기도 서부권에서는 이제 유일합니다. 유일하다고 이렇게 보시면 되고, 한 가지 이제 남은 거는 12월 중으로 상시 모니터링 이후에 과열 지역에 대해서는 추가로 규제 지역을 지정 선포할 수 있다고 이렇게 국토부에서는 얘기하고 있어요. 자, 조정 대상 지역이 되면 효과가 어떻게 될까요? 일단 굉장히 까다로워집니다. 가장 먼저 주택 취득 시 자금 조달 계획서 신고가 의무화됩니다. 기존 주택 보유 현황, 현금 증여 등 이런 자금 조달 계획서 신고가 의무화가 되고요. 청약에 있어서는 1순위 자격 요건이 강화가 돼요. 청약통장 가입 후 2년이 경과해야 됩니다. 지금 파주 운정신도시는 몇 년이죠? 1순위가 1년이죠. 납입 횟수도 조정대상 지역이 되면 24회, 운정은 12회입니다. 재당첨 제한도 달라지게 되죠. 비규제에서 비규제는 재당첨 제한이 있다 그랬나요? 없다 그랬나요? 운정은 지금 현재 없죠. 다만 한 가지, 내가 비규제 지역에 가점제로 당첨이 된 사실이 있다면 향후 2년간은 세대원이 비규제 지역에 가점제로는 신청할 수 없고 추첨제로는 지원이 가능합니다. 실질적으로 민영주택은 재당첨 제한이 걸리지 않았는데 이게 조정대상 지역이 되게 되면 5년 내에 이렇게 재당첨 제한 기간이 늘어나게 되고 세대 조건도 들어가게 돼요. 비규제 지역일 때는 1주택자도 지원이 가능하고 2주택자, 다주택자도 지원이 가능했죠. 하지만 조정대상 지역이 되면 무주택자 혹은 1주택자도 처분 서약 조건을 넣어야 됩니다. 그리고 가점제, 추첨제 비율도 이렇게 달라지게 돼요. 대형 평수도 30%의 가점제가 들어가요. 지금 파주 운정신도시는 대형 평수 40평대는 100% 추첨제인데 만약에 조정이 된다 그러면 가점제 30%와 추첨제 70%가 되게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오피스텔도 마찬가지죠. 지금 운정신도시에도 오피스텔 분양이 많이 이제 있을 예정인데 전매가 제한되고요.
분양권 전매도 제한이 되게 됩니다. 소유권 이전 등기 시 1지역, 2지역 1년 6개월, 3지역 6개월까지 그냥 쉽게 전매 제한 대부분 걸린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세금적인 부분에서도 많이 달라져요. 다주택자에 대한 양도세 중과, 장특공 배제. 장특공이 뭐죠? 장기 보유 특별공제입니다. 주택을 1년, 2년, 10년까지 뭐 한 20년까지 쭉 이렇게 장기로 주택을 보유하고 있으면 이걸 공제해 주거든요. 이게 배제가 되고요. 2주택 플러스는 이렇게 20%포인트, 3주택 30%포인트, 다주택 양도세가 포인트가 중과가 된다. 그리고 분양권 전매 시 양도세율은 50%가 되고 2주택 이상 보유자는 종부세 추가과세, 종부세는 지금 인당과세죠. 그리고 일시적 2주택자의 종전주택 양도기간이 1년 이내 신규주택 전입 및 1년 이내 양도로 바뀌게 됩니다. 지금 비규제지역 파주 운정신도시는 어떻죠? 두 번째 주택을 취득하고 나서 종전주택은 3년 이내에 처분하면 됩니다. 이게 조정대상지역이랑 다른 거예요. 그렇게 보시면 되고, 금융적인 측면이 이게 가장 커요. 사실 실거주를 생각하시는, 내 집 마련을 생각하시는 서민분들은 이 금융적인 지원을 좀 많이 받아야 되기도 하거든요. 근데 조정대상지역이 되면 LTV 그리고 DTI가 적용이 굉장히 까다로워지고 DSR까지도 보겠다고 지금 하고 있죠. 그리고 신용대출도 1억 이상 신용대출은 또 규제를 한다는 내용도 있기 때문에 그건 한번 카페에 와서 보시고요. 중도금 대출 발급 요건도 강화됩니다. 그래서 허그 주택도시보증공사의 그 보증 건수가 중도금 대출이 한 건으로 제한이 되죠. 그리고 2주택 이상 보유세대는 신규 구입을 위한 주담대, 주택담보대출이 금지됩니다. 아예 그냥 막겠다는 거죠. 그리고 주택 구입 시에도 실거주 목적 제외하고는 주담대가 안 된다. 그러니까 내가 실거주 무조건 들어가서 살 걸 전제로 해야지만 주담대가 나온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굉장히 비규제 지역과 규제 지역은 정말 하늘과 땅 차이에 이런 규제의 차이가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파주 운정신도시를 한번 위치적으로 한번 소개를 해드릴게요. 이게 경기도 서부권에 대한 이런 철도 노선이라든지 이런 지도인데, 파주 운정신도시는 이렇게 파주시가 이렇게 있으면 파주시의 이 가장 일산하고 연접해 있는 이런 운정신도시로 2기 신도시입니다. 2기 신도시고 아직 개발이 다 이루어지지 않았어요. 현재도 운정 3지구 개발이 한창 진행 중에 있습니다. 운정신도시는 일산 신도시와 연접하고 있고 고양시와 연접하고 있죠. 여기 지금 회색으로 이렇게 돼 있잖아요. 요게 이제 고양시를 얘기하는 거고, 여기가 파주, 여기가 일산이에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파주를 하면은 막 북한에 떠올린단 말이죠. 근데 운정신도시 같은 경우에는 파주도 굉장히 커요. 굉장히 큰데 파주의 가장 남쪽에 일산 고양시와 연접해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운정신도시는 교하지구, 운정 1, 2지구, 운정 3지구. 교하지구는 인구가 약 1만 500여 세대, 3만 2천 명 정도 되고 62만 평 정도 돼요. 요게 교하지구예요. 운정 1, 3지구는 약 8만 7천여 세대인데 21만 5천 평이에요. 이게 21만 5천 명이죠. 이게 좀 늘어날 것으로 예상이 돼요. 한 9만여 세대, 9만 5천여 세대 이상으로. 왜냐하면 3지구 개발계획 10차에서 세대수를 늘렸거든요. 그래서 더 늘어난다. 그래서 인구가 운정신도시만 30만 막 이렇게 막 계속 늘어날 걸로 지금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운정신도시가 가지고 있는 특징은 교하지구에서부터 운정 1, 2지구, 3지구까지 아파트의 녹지 비율이 매우 높고 실거주하기 굉장히 좋은 실거주 만족도가 높은 특징을 가지고 있어요. 마을별로 장단점도 있고 중요한 포인트는 어디를 살아도 다들 주거 만족도가 상당히 높은 신도시예요. 외부에서 봤을 때는 교통이 열악하다, 너무 멀다 이런 평가가 있는 것도 사실이죠. 하지만 이 안에서 거주할 때는 굉장히 거주하기가 좋고 주거 만족도가 상당히 높다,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운정신도시 토지이용계획도를 아까 보여드렸죠. 요거를 확대한 거예요. 요거를 지금 확대한 건데 운정신도시가 이렇게 구성이 돼 있어요. 일단은 운정 1, 2지구, 운정 1, 2지구가 이렇게 점선으로 표시가 이렇게 되어 있죠. 요게 운정 1, 2지구고요. 그리고 교하지구가 있습니다. 교하지구, 운정신도시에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교하지구가 이렇게 되어 있고, 그리고 한창 지금 개발을 진행 중에 있는 운정 3지구, 운정 3지구가 앞으로 입주 물량이 창릉신도시보다도 많습니다. 여기도 운정 3지구고요. 이렇게 토지이용계획도가 구성이 돼 있고, 운정에서 사람들이 가장 선호하는 지역은 여기에 호수공원이 있거든요. 그래서 운정 주민분들은 이 호수공원을 이용하면서 굉장히 주거 만족도를 많이 높이고 있다. 자전거 도로들이 굉장히 잘 돼 있어요. 자전거 도로들이 다 잘 돼 있고, 이쪽에 소리천이나 이런 수변도 아주 잘 돼 있습니다. 운정 3지구랑 교하지구 쪽에는 여기 청룡두천 생태공원이 또 이제 수변 생태공원이 개발이 돼 있어서 물과 함께, 그리고 물과 녹지와 함께 배산 임수의 조건들을 많이 가지고 있다. 그래서 어디를 가도 실거주 만족도가 굉장히 높은 지역이다. 운정신도시는 그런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파주 운정신도시 주요 철도 노선의 호재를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자, 이쪽부터 볼까요? 이렇게 돼 있는데, 일단 지하철 3호선 파주 연장이 지금 국토부와 현대건설 민자사업의 투트랙으로 진행 중입니다. 주요 역사는 아직 확정은 아니에요. 아직 공개해 주지 않고 있습니다. 제4차 국가철도망 계획도 봐야 되고, 민자사업이 지금 타당성 적격 검토를 하고 있으니까 그 결과 내용 보고 역사가 어떻게 나오는지는 확인을 해야 되지만, 지금 유력하다고 다들 얘기하고 있는 노선은 덕이 S2, S3 이렇게 올라가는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경의중앙선은 현재 이렇게 이게 경의중앙선인데 이게 지금 개통을 해서 지금 운영 중에 있어요. 그래서 야당역과 운정역에서 운정 주민들이 많이 이용을 하고 있고, GTX 운정역은 킨텍스역에서 파주 운정역까지 이렇게 연장이 됐죠. 그래서 운정 3지구를 관통하게 됩니다. 지금 화재에 GTX는 지금 파주 운정신도시뿐만 아니라 일산이나 GTX A 노선뿐만 아니라 B, C, D 지금 다들 난리죠. GTX 운정역이 정부 발표 기준으로는 2023년 말 개통에 예정돼 있고요. 그리고 하나 더 말씀드리면 SRT라고 있습니다. 이 SRT가 뭐냐면 그냥 고속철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KTX라고 생각하면 되는데 이건 코레일이고 이건 SG레일이에요. 그래서 KTX에서 지분을 많이 가지고 있긴 한데 이 SRT가 지금 동탄에서 지금 수서까지 이렇게 운행, 이 SRT를 대심도로 이용해서 이쪽 서부권으로 끌어올리는 사업이 지금 추진 중에 있는데 정확한 노선이나 이런 것들은 아직 여러 가지 얘기 견해들이 있기 때문에 확실하지 않지만 SRT에 대한 이런 고속철도망에 대한 연결까지도 지금 호재로 남아있다. 그래서 이런 철도 노선들이 다 완공이 되는 시점이 되면 운정신도시도 서울 접근성이 탁월해지고 아파트는 주로 철도 지하철에 굉장히 큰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주거 생활이 더더욱 편리해지고 서울 접근성이 높아지게 된다면 굉장히 좋은, 앞으로 더욱 좋은 신도시로 거듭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기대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대곡소사선을 한번 말씀드리면 대곡소사선이라는 게 있습니다. 서해선에서 연결되는 건데 이 소사에서 대곡까지 연결해 주는 거예요. 여기 남쪽에 이렇게 대곡에서 이렇게 쭉 올라오는데 일산역까지는 여기는 확정이 됐습니다. 하지만 지금 국토부와 파주시 그리고 고양시에서 긍정적으로 탄현역을 연장하고 야당역을 연장하고 운정역까지 연장하는 대곡소사선의 호재도 있다. 그래서 다양한 철도 노선의 호재를 가지고 있는 지금 상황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가지 빠뜨렸는데 만약에 민자사업으로 가게 된다면 금릉역까지도 연결을 한다고 하는데 이게 노선이 어떻게 될지는 아직 확정은 아닙니다. 그래서 금릉역 주민분들도 많은 기대를 하고 있다. 이 정도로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운정 1, 2지구 마을과 단지 배치도입니다. 파주 운정신도시의 1, 2지구가 가장 먼저, 교하가 가장 먼저, 그 다음 1, 2지구가 개발이 됐는데 1, 2지구부터 말씀드리면 마을이 총 한빛마을, 한울마을, 산내마을, 해솔마을, 가람마을 이렇게 5개가 있어요. 그래서 일단 산내마을로 보면 이 마을의 명칭명은 과거 이곳에 들어가기 힘들 만큼 나무가 울창한 산골이었다는 점에서 착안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산으로 들어간다, 산내로 간다 이런 의미고, 운정 1, 2지구에서 가람마을과 함께 가장 큰 마을을 형성하고 있고, 지금 여기 산내마을 쪽에 이쪽에 이제 대방 노블랜드가 분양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해솔마을은 해가 걸린 소나무란 뜻으로 예전부터 나무가 많았다 그래요. 요쪽에 운정 아이파크 더 테라스가 완판을 했죠. 그리고 9단지 여기 한 38세대 정도 되는데 테라스하우스 자세한 사항은 제 카페 업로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분양 매물지가 있고 호수공원을 이렇게 끼고 있고 건강공원에 끼고 있기 때문에 해솔마을 주민분들이 물론 이쪽도 다 좋지만 많이 실거주 만족도를 가지고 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지만 지하철 3호선이 이렇게 관통하고 있기 때문에 다 영향을 주게 됩니다. 지금 이 마을들에게 산내마을을 제외하고는 지금 현재 예정 역사 기준으로 보면 한울, 한빛, 가람, 해솔 모두 지하철 3호선 연장의 어떤 수혜 지역으로 갈 수 있다. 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가람마을은 강호수를 뜻하는 우리말 가람에서 착안해서 물의 도시 컨셉에서 유래한 명칭이라고 해요. 가람마을은 마을 단지가 확장 중에 있습니다. 운정역 복합개발 P1, P2 초대형 개발 사업도 진행이 예정 중에 있어요. 여기 보시면 운정역 중심 상업지가 이렇게 있고 여기가 이렇게 공터로 나와 있는 데가 여기가 초대형 1조가 넘어가는 주상복합 그리고 상업시설로 구성되어 있는 굉장히 큰 랜드마크급 지역의 발전에 기대할 수 있는 상권으로 형성될 것으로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대곡소사선이 이렇게 개발 호재가 있기 때문에 여기 운정역이라든지 이쪽 야당역세권은 이런 호재도 있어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3호선 연장 기대감도 상승 중에 있습니다. 하늘마을은 한, 바른, 진실한, 울, 울타리라고 해서 우리 터전의 의미를 가지고 있고 현재 운정신도시에서 가장 상징적인 아파트는 여기입니다. 왜냐하면 이 바로 옆이 GTX 운정역사이기 때문이죠. 이걸 걸어서 간단 말이죠. 이렇게 걸어서 가는 아파트이기 때문에 지금 운정신도시 아이파크가 있는 하늘마을 1단지도 굉장히 주거 만족도가 좋다. GTX 역사와 지하철 3호선의 입지 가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한빛마을은 세상을 이끄는 환한 큰 빛이라는 뜻이고요. 빛의 도시를 강조하고자 하는 명칭을 부여했습니다. 가장 활성화된 지금 현재 야당 역세권의 상권을 보유하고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그래서 많은 인프라들이 여기 갖춰져 있기 때문에 지금 생활하고 하는데 편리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여기 캐슬앤 칸타빌은 전 개인적으로 운정 1, 2지구에서는 정말 거의 탑급에 속하는 실거주 만족도가 있다고 생각하고, 요 7단지도 지금 분양 전환이 돼서 여기도 이제 분양이거든요. 근데 이 7단지가 아직 임대로 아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여기도 더블 역세권이어서 좋다. 2단지 레이크 팰리스도 마찬가지겠죠. 그래서 이 7단지도 지금 분양 가능하고 매수도 가능하다. 뭐 이 정도 말씀드리고 싶네요. 교하지구 단지 배치도입니다. 교하지구는 이제 서쪽인데요. 운정신도시 토지이용계획대의 서쪽인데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 교하지구는 일단은 이렇게 딱 보시면 단독주택 용지들이 굉장히 많죠. 두일마을이라고 하는데 굉장히 조용하고 단독주택 부지들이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뭐 좀 이렇게 산업적인 산업시설들도 거의 안 들어가 있어요. 굉장히 깨끗하고 조용하다.
그래서 교하 주민분들의 특징은 교하에 계속 거주하고 싶어하는 경향이 강하다. 제가 운정 3지구 여기 A35블록이 교하지구로 편입될지 모르겠지만 교하 주민분들은 여기 분양도 한번 보시라고 말씀을 꾸준히 드리고 있죠. 총 교하라는 표현은 원래 이 지역이 원래 운정신도시가 개발되기 전에는 교하읍, 뭐 교하리 뭐 이랬거든요. 아주 오랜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삼국시대에서부터 유래되어 온 지역 전통 명칭이에요. 사실 운정보다는 교하가 100년 동안 이루어져 왔던 지역의 명칭이다. 그래서 두 개의 물이 만나는 그런 표현, 물이 만난다, 교하. 그러니까 하천이 교차한다, 뭐 이런 뜻으로 생각하시면 되고, 조용하고 쾌적해서 교하 주민분들은 정말 교하에만 거주하려고 하죠. 그리고 지금 옆에 여기 좀 잘렸는데 청룡두천 수변생태공원이 운정 3지구 개발과 함께 지금 한창 공사 중이에요. 그러면 여기 이제 수변 자전거 도로도 있고 공원들도 생기기 때문에 교하 주민분들은 여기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쇽쇽쇽쇽 나오면은 아주 좋은 이런 수변 생태공원에서 이제 물까지 생긴다. 그래서 거주 만족도가 더더욱 높아지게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고, 노을빛 마을, 숲속길 마을, 청석마을, 이 청석이란 표현도 지역 명칭이었죠. 그리고 책향기 마을로 돼 있고 마을 명칭도 이쁘죠. 그리고 여기서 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런 메이플 카운티라든지 월드타운, 그리고 여기 헤르만 하우스는 굉장히 고급진 타운하우스입니다. 굉장히 독특하고 굉장히 가격도 분양가도 비싸지만 정말 실거주하기 좋고 그들만의 어떤 하나의 단독주택을 어떤 만들어 가지고 되게 실거주 만족도가 좋게 거주하시고 계세요. 그래서 내가 정말 조용한 데를 원한다, 조용하고 수변 생태공원이라든지 이런 실거주 만족도에 마음이 드시는 분들은 여기 교하지구도 한번 보시는 거 추천드려요. 요 뒤로 테크노밸리도 이제 개발이 되기 때문에 이 기업 수요들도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자, 운정 3지구 마을 명칭입니다. 운정 3지구도 요렇게가 운정 3지구라고 제가 말씀을 아까 드렸었죠. 요렇게 하고 여기가 교하지구, 여기가 운정 1, 2지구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고요. 여기도 운정 3지구인데요. 일단은 별 하람 마을, 별과 사람과 하늘, 이거를 뜻하는 표현이라고 하고요. V2라고 해서 해가 솟아오르는 현상, 해오름 마을이 이쪽입니다. 그리고 물향기 마을, GTX가 여기 있기 때문에 GTX 역세권 쪽은 물향기 마을, 청룡두천의 물 이미지를 연상시켰다고 하고요. 중대대가 있는 V4 라인은 초롱꽃 마을, 초롱초롱, 그리고 꽃에 이런 아주 이쁜 표현이라고 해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3지구가 2지구보다는 제 개인적인 주관일 뿐입니다만 마을 명칭이 더 이쁜 것 같아요. <laughs> 그렇게 생각하고 개인적으로 요 별하란 마을 좀 이쁜 것 같고요. 이 초롱꽃 마을 좀 이쁜 것 같아요. 이게 개인적인 주관적인 판단입니다. 3지구 마을들도 다 이쁜데 이 두 개가 저는 참 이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한번 해보게 되네요. 자, 운정 3지구 신규 분양 예정지입니다. 계속 말씀드리고 있지만 운정 3지구 개발계획 10차 발표로 2020년에서 23년까지 신규 세대 약 39,800여 세대, 아파트만 말씀드린 거예요. 아파트만 39,800여 세대, 약 4만여 세대가 분양이 진행될 예정이고 주상복합 부지도 있습니다. 역세권, 초역세권이죠. 운정 3지구 첫 민영주택 스타트는 운정신도시 파크 푸르지오, 운정신도시 중흥 S클래스, 대방 노블랜드, 대림 이편한 세상 어반 프리미엄이었죠. 자, 여기가 파크 푸르지오였고요. 여기가 중흥 S클래스, 대방 노블랜드, 대림 이편한 세상이었는데 여기는 지금 매물이 없어서 난리고요. 파크 푸르지오는 지금 아직 그 매물이 나오고 있지 않지만 앞으로 더욱 좋아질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 네 아파트 부지 모두 완판했습니다. 운정 3지구 주요 부지는 LH가 지금 현재 토지 매각을 진행 중에 있습니다. 21년부터 순차적으로 국민주택, 민영주택 착공 분양에 나서며 22년에 절정에 이르고 23년까지 이를 것으로 예상되고 있어요. 자, 운정 3지구의 중심은 그래도 뭐니뭐니 해도 바로 랜드마크죠. 바로 여기입니다. 향후 운정신도시의 랜드마크가 될 GTX 운정역사가 있다는 점, 여기 아직 분양 시작도 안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계속 카페에 한번 가입하셔서 내 집 마련이나 비규제 이런 혜택을 받으시면서, 물론 규제로 묶일 수도 있겠지만 그 전까지 이런 파주 운정신도시에도 이렇게 실거주로 굉장히 좋은 아파트들이 많기 때문에 한번 카페에서 소통하시는 거를 제가 추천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운정 3지구 화제의 중심지는 GTX 운정역세권입니다. 자, 요렇게가 특별계획구역으로 묶여있고, 제가 주복부지를 요렇게 처음으로 영상으로 한번 세대수를 넣어봤네요. 그래서 주상복합이 요런 식으로 6개 부지가 생기는데, 이 주상복합 부지 보시면 대형평수가 있죠. 대형평수가 여기 초과가 있고 초과가 있고 여기 초과가 있고 다 있잖아요. 대형평수들이 다 있다. 지금 운정 3지구에서 지금 가장 다들 약간은 아쉬워하는 게 대형 평형대가 지금 없다는 점에 대해서 지금 굉장히 좀 아쉬워하고 있잖아요. 별로 없습니다. 대형 평형대가요. 그 A19블럭 지금 특별설계 공모라든지 뭐 이런 부지 A44블럭 여기나 여기 19블럭 여기나 뭐 이런 쪽만 지금 대형 평수가 지금 예정이 돼 있단 말이에요. 아니면 대방도 지금 있지만, 그렇기 때문에 대형 평수 보시는 분들은 주상복합 지금 많이 보시고 저한테 말씀 많이 해주시고 계세요. 그리고 청년분들은 행복주택이 여기 지금 역세권의 초역세 청년 행복주택 끝판왕이 여기 있기 때문에 이런 것도 보시고, 공공분양의 끝판왕들은 여기 바로 여기 있죠. 많은 분들이 지금 여기 기다리고 있다. 그리고 경쟁이 치열할 것이다. 그리고 하나 더 말씀드리면 민영주택이 이렇게 두 개가 더 추가가 됐다. 이런 부분도 말씀드릴 수가 있고, 여기가 지금 아주대학병원이라 의료 클러스터로 이렇게 개발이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좌의료 클러스터, 우 GTX 역사로 해서 중대대가 굉장히 좋아지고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물론 기존에는 지금 여기 힐프아가 운정신도시의 수요 공급의 원칙상 몇 년간은, 향후 몇 년간은 계속 꾸준히 대장 아파트의 역할을 할 것으로 보이는데, 나중에는 언젠가는 이제 시간이 지나고 나면 이쪽으로 넘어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이런 정보들은 카페에 오셔서 한번 같이 소통하셨으면 좋겠어요. 지금 이 영상은 운정신도시를 잘 모르시는 분들, 파주에 대해서 파주는 그냥 북한 아니야? 파주는 그냥 뭐 휴전선, 뭐 파주 쌀, 뭐 땅굴 이런 것만 생각하지 마시고, 운정신도시도 굉장히 발전이 많이 되고 있고 실거주로 굉장히 만족도가 높은 그런 아파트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최근 전세난으로 인해서 정말 많은 사람들이 지금 서울에서 지금 경기도 외곽으로 지금 나오고 있어요. 정말 지금 부동산 정책이나 부동산이 어떻게 흘러갈지 지금 절대 예측하기가 어렵습니다. 어렵지만 파주 운정신도시는 일단 보시기만 하셔도 이렇게 호수공원도 있고 수변생태공원, 녹지 비율도 좋고 실거주하기에도 좋고, 향후에는 철도 도로 교통도 많이 좋고 좋아지고 철도도 이렇게 계속 생기고 서울 문산간 고속도로도 생겼죠. 제2 외곽순환 고속도로도 생긴다. 김포 관산간 고속도로, 그냥 일반 도로도 생긴다. 여러 가지 좋은 들과 개발 여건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이제는 많은 타 지역 분들께서 운정신도시를 많이 긍정적으로 바라보시고 많이 한번 방문해 보시고 임장도 해보시고 실거주 내 집 마련 운정신도시에서 한번 이뤄보시는 거, 그리고 부동산에 대해서 많은 관심을 한번 가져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유일한 경기도에서는 거의 유일한 비규제 지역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네요. 자, 화제의 중심 파주 운정신도시가 발전하기를 기원합니다. 물론 부동산도 그렇지만 여러모로 철도나 인프라도 많이 확장되고 자족기능도 확장되는 것을 기원드리고요. 유튜브 리플 및 네이버 카페에서 뵙기를 희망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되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운뽀TV 영상은 계속됩니다.